보이지 않는 것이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없습니다. 보이지 않는 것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, 여러분 지금 앉아 있는데 어떤 사람이 방구를 꼈을 거예요. 그러면 보이지 않습니다. 그것은 냄새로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쟤네들이 지금 찬양한 저 소리는 보이지 않습니다. 귀로 알 수가 있습니다. 멀리 있는 것은 망원경으로 보면 보입니다. 손에 있는 대장경은 현미경으로 보면 보입니다. 그러나 이것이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. 태양이 내려지는 순간에 이 많은 나무가 태양에서 에너지를 섭취하는 것은 아무도 보지는 못할 것입니다. 그러나 과학적으로 입증할 때 부인할래 부인할 수 없는 기정사실이요. 또한 그 나무가 밑으로부터 수분을 빨아올리는 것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러나 특수 촬영을 하면 보이는 걸 믿으면 박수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. 이 성경은 전체적으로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할 수가 있다고 이것을 가서 증거하면서 예수 믿으면 천국, 안 믿으면 지옥이라는 딱 그 말이 주제가 돼서 흐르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먼저 믿는 사람들이 할 일은 뭐냐? 예수 믿고 천국 가라는 거 끊임없이 전해야 하는 거예요.